힙합 친구들 안녕. 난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는 폴형님이라고 하는데, 한국인으로서 이렇게 외국에 살면 나쁜 점들이 되게 많아. 그런데 사실 한국인이어서 좋은 점이 더 많거든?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유튜브를 돌아다녀 보면은 나쁜 점들에 대한 건 되게 많어. 뭐 인종차별이니 음식이 맛이 없네 막 여러 가지가 되게 많거든. 그런데 한국인으로서 외국 사는 좋은 점에 대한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. 몰라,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하나도 못 봤어. 우리 구독자님들은 알겠지만 폴형님은 있는 영상 안 만들고 없는 영상만 만들잖아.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국인으로서 외국 사는 좋은 점, 한국인이어서 유리한 점, 이거에 대해서 좀 한번 얘기해 보려고. So let's get it, let's go and get started. 보시다시피 지금 야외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좀 쪽팔리는 게 있는데, 그래도 폴형님 영상에선 꼭 해야 되는 게 있죠. 그거는 오프닝 멘트입니다. 여기 근처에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쪽팔린 이유로 조그만 목소리로 할게요. 우리 다 같이 해봐요. What's good, family 힙합 친구들, It's your boy 폴형님 aka Unbelievable from 힙합과 자기개발 영상으로 행복을 불러오는 유튜브에 딱 두 개밖에 없는 그런 unbelievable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Welcome. 아, 그냥 이렇게 말하는 것도 쪽팔린데 약간 이런 오프닝 멘트 같은 거 큰 소리로 가다가 옆에서 누가 들으면 쪽팔리잖아. 아직은 내가 메가 유튜버가 아니고 더 이상 초보라고 부르기 싫지만 그래도 초보 유튜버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 목소리로 하는 거 이해해 주시고, 어쨌든 한국인이어서 유리한 점, 그 첫 번째 이유는 아무래도 이렇게 호주에 살면서 한국인이니까 눈에 띄는 게 좀 있어. 그래서 첫 번째 유리한 거는 눈에 띈다는 거야. 사실 근데 이렇게 시드니에 놀러 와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길에 동양인이 더 많은 것 같아. 쇼핑센터 가도 그렇고 뭐 어디 가든지 동양인이 너무너무 많아 진짜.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뭐 이렇게 쇼핑 다닐 때 눈에 띈다는 거 이런 게 아니고, 일할 때 우리 직장에서 거기선 좀 눈에 띄어. 우리 회사를 놓고 생각해봐도 동양인이 되게 많긴 많거든. 근데 이상하게 동양인들은 이런 finance, accounting, 그러니까 회계, 그리고 IT 이런 데는 거의 다 동양인이 잡고 있거든. 근데 내가 일하고 있는 이런 sales and marketing에는 동양인이 많이 없어. 많이 없다는 게 아니고 거의 나밖에 없어. 그게 꼭 우리 회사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른 회사 사람들 이렇게 만나봐도 sales and marketing 쪽은 거의 다 그냥 백인이야. 아니 뭐 꼭 백인은 아닌데 어쨌든 동양인은 많이 없어. 그래가지고 눈에 띄어 내가 좀. 그리고 걔네들이 좀 쪼는 게 있어. 내가 딱 오면은 좀 쫄아. 뭐 내가 무섭게 생기고 막 이래서 쪼는 게 아니고 사람들은 약간 지네가 익숙하지 않은 게 이렇게 있으면 좀 쫄게 돼 있잖아. 근데 내가 세일즈 매니저잖아. 우리 영업팀장이잖아. 그러니까 약간 동양인들이 되게 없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일할 때는 내가 좀 눈에 띄고, 그리고 내가 있으면 좀 쪼는 게 있어. 뭐 그냥 지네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쪼는 것도 있긴 있는데, 또 한국인으로서 호주에 사는 유리한 점 두 번째 이야기인데, 이렇게 동양적인 마인드가 주는 perspective, 이게 되게 강점이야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외국인들이 상상도 못할 이런 생각을 나는 할 수가 있거든. 왜냐면 나는 한국인 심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. 그 사람들이나 나나 뭐 배운 건 비슷할 수가 있어. 왜냐면 나는 공부를 뉴질랜드에서 하고 지금 호주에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배운 건 비슷할 거야. 그러니까 이 머리 안에 들어있는 건 비슷할 거야. 근데 나는 심장이 한국인이잖아. 그래가지고 얘네는 상상도 못하는 perspective가 좀 있는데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렇게 영어를 할 줄 알고 한국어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갈 거야. 영어는 되게 logical해. 그래가지고 이렇게 머리 위에서 그냥 생각하고 머리 위에서 끝나. 근데 이렇게 우리 한국어는 되게 emotion이 있어. 이렇게 가슴이 있어. 마음이 있어. 약간 이런 따뜻함도 있고, 그리고 좀 정도 있고 남을 배려하는 레벨이 조금 달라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미안하다가 먼저 안 나오고 머리로 생각해. 그리고 지네 살 궁리를 해. 그렇기 때문에 지네가 잘못한 건 하나도 모르고 왜 자기네가 그렇게 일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거에 대한 이렇게 excuse들을 막 만든단 말이야. 근데 나는 조금 이렇게 동양적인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더 이렇게 감성적으로 일을 대처할 수가 있지. 그리고 생각하는 것 역시 이 사람들보다 훨씬 더 감성적일 수가 있어. 그리고 동양인이 아니면은 생각할 수 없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. 이게 또 어쩌면 한국인으로서 유리한 세 번째 이유로 넘어가는 걸 수도 있는데, 나는 이런 외국인들이 들어보지도 못한 스토리들을 많이 듣고 자랐잖아. 예를 들어서 우리 아빠한테 들은 얘기들, 우리 할아버지한테 들은 얘기들, 어떻게 영화에서도 볼 수 없는 이런 unbelievable한 스토리들을 우리는 많이 듣고 자라. 예를 들어서 옛날에 한국에서 전쟁할 때 있었던 일들, 그리고 한국이 되게 못 살았을 때 있었던 일들, 이런 스토리들을 알기 때문에 그것들이 우리한테 주는 더 깊은 생각들이 있단 말이야. 예를 들어서 몇 주 전에 내가 팀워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 아빠 가족한테 있었던 일을 이렇게 설명을 해줬었어. 내가 무슨 스토리를 말해줬었냐면은, 우리 아빠가 옛날에 클 때는 그렇게 집이 막 잘 살지 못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기가 힘들었었단 말이야. 근데 어느 날 큰 맘 먹고 아이스크림을 샀는데 아이스크림을 사고 보니까 우리 아빠가 집에 없는 거야. 집에 있는 줄 알았는데. 그래가지고 아빠 동생들이 아빠랑 같이 먹고 싶어가지고, 왜냐면 없을 때 그냥 아이스크림을 먹어버리는 거에 조금 약간 이건 의리가 아니다 이렇게 약간 느껴가지고 아빠가 집에 올 때까지 기다렸던 이런 스토리. 이 의리, 가족, 그리고 남을 생각하는 이런 생각, 이런 마음, 약간 그런 걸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이런 스토리를 내가 한번 들려줬단 말이야. 그런 스토리를 들려주면서 또 내가 꼭 하고 싶었던 이런 말도 전하게 되고. 근데 이게 내가 한국인이 아니었으면 어떻게 이런 스토리를 우리 아빠한테 듣고, 또 내가 한국인이 아니었으면 이런 스토리를 말했을 때 사람들이 듣겠냐고. 그래서 이런 예들이 되게 많어. 이게 눈에 좀 띄고 동양적 마인드가 주는 어드밴티지, 그리고 한국말로밖에 할 수 없는 생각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어빌리티를 나한테 준 거잖아 지금. 내가 한국인이기 때문에. 그리고 진짜 외국인들이 봤을 때는 말도 안 되는 이런 스토리들을 나는 많이 가지고 있다 이거지.
그렇기 때문에 조금 되게 자기 자신만을 생각하는 이런 외국인들한테는, 그리고 이 사람들에 비해서는 내가 생각하는 게 조금 더 깊고 내가 더 나이가 어리더라도 조금 더 이렇게 멀리 볼 수 있는 이런 능력이 생겼다 이거지. 내가 한국인이기 때문에. 능력도 능력인데 이런 생각을 한다고 해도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. 그리고 사람들이 안 들을 것 같아. 그리고 이렇게 외국에서는 동양인들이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들을 하는 게 좀 익숙하잖아. 이런 동양인들이 좀 있었어가지고. 그래서 꼭 한국인이 아니고 동양인이어서 약간 좋은 점도 있어. 그래서 뭐 이렇게 우리 회사에서 이렇게 큰 일이 생기고 이러면은 보통 내 말을 잘 듣는 이런 게 좀 있어. 그래서 뭐 약간 그거는 이제 일하면서의 좋은 점들이고, 그리고 좋은 점들이 너무 많어. 근데 뭐 다 말할 순 없으니까 오늘 한 5가지만 말해보자. 그럼 그 다음으로 좋은 거는 호주 사람들이 내가 돈이 좀 많은 줄 알아. 이게 조금 돈이 많은 동양인들이 되게 많아가지고, 특히 중국 애들 오면 돈 엄청 많거든. 상상도 못할 만큼 많거든. 얘네들은 막 그냥 캐시로 자기네 뱅크 어카운트에 막 몇십억씩 갖고 있거든. 내가 막 그런 부자라고 생각은 안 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동양인이기 때문에 돈이 되게 많은 줄 알아. 그래서 좀 쪼는 게 있어. 내가 아무리 뭐 대충 옷 입고 머리도 대충 하고 뭐 이러고 나가도 어디에서 한번 이렇게 무시당해 본 적이 없어. 한국은 좀 더 심하겠지만 호주도 이렇게 돈 없어 보이는 사람들이 이렇게 샵에 들어오고 이러면 좀 무시하는 거 약간 이런 게 있거든. 근데 나는 한 번도 그런 걸 못 당해봤다 이거지. 왜냐? 이 자식들이 내가 돈이 많은 줄 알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좀 좋고, 마지막 하나만 더 말해보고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내자. 너무 길어지니까. 만약에 뭐 더 듣고 싶다면 아래 글 남겨줘. 그럼 또 한 번 더 만들게. 동양인이어서 좋은 점이 너무 많아. 한국인이어서 좋은 점이 너무 많아 진짜. 그래서 외국에서 한국인으로 살아가면서 좋은 점 5번째, 사람들이 내가 머리가 되게 좋은 줄 알아. 동양인들이 좀 머리가 더 좋은 건 진짜 있긴 있거든. 그리고 특히 좀 외국 애들이 숫자가 느려. 근데 뭐 나는 그렇게 머리가 좋지도 않고 숫자를 빨리 이렇게 계산하지도 않는데 그냥 나를 천재로 보지. 뭐 그런 거 있어. 내가 말하면 왠지 맞을 것 같고, 내가 대충 계산해가지고 대충 말하면은 그냥 믿고 뭐 약간 뭐 이런 것도 있고. 그리고 동양인들은 다 대학을 나오는 거니까, 여기 호주에서는 대학을 안 나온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거든. 근데 동양인들은 대학 다 나온다는 거 알아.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대학을 나왔다고 말 안 해도 되고 좀 뭐 그런 게 있지. 그래서 5번째는 좀 머리가 좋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. 내 머리가 진짜 좋던 안 좋던. 그래서 뭐 오늘은 5가지만 말해보기로 했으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뭐 더 궁금하다, 동양인이어서 좋은 점 뭐 더 있냐 이러면 내가 봤을 때 한 5시간 떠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궁금하면 알려주시고 그럼 또 만들게요. 오케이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러면 우린 더 크게 웃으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피스. 그리고 이 영상 여기까지 봤으면 우리 친구해야 돼. 친구 해야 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, 요즘에는 구독만 해서 안 돼. 그러니까 옆에 벨 아이콘 딱 눌러가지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 좋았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아 좀 별로야 그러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